자, 계속 갑니다. After peeling off.
채운해.
네? Peel이 뭐야, peel?
벗긴 후에.
느끼다.
아, 참. 알지? 느끼다 이거잖아.
벗긴 후에.
예, 벗긴 후에. 이상 생각하지 마. 예, 너무 좋아한다. Shells.
껍질을.
아,
껍질 of the eggs.
계란에.
계란의 껍질을 벗긴 후에 she
그녀는
그녀는
noted.
인식했다.
기록했다.
예,
아니, 알렸다?
알았다.
알아채다 또는 주목하다, 뭐 기록하다도 있어. 알아채다, 주목하다입니다. 오케이? 알아챘다, that, 라고입니다. 동사니까 뭐뭐라고가 되겠죠. 어디로 이동해?
Eggs.
동사로.
동사 어딨어?
Became.
BK.
Became firm으로 이동하겠죠. 그 다음 그 앞에 주어는 뭐뭐 이가가 되겠죠. 그럼 the inside of the eggs,
계란의 내부가
달걀을
계란의 내부가 became firm,
딱딱해졌다.
단단해졌다라고.
단단해졌다 라는 것을 인식했다, 알아챘다. Finally,
마침내
마침내 그녀는
마침내 she took a sip of.
그녀는 벗겼다?
아, 왜 이렇게 벗기는 좋아해?
아니, 씨 먹고 그거 아니야?
취향이 드러나는 순간이야.
야, 너무 그쪽으로 sip, 야, 이거 야, 영어잖아. 우리나라 그거, 아, 이상하다. 아, 아니야, 그거. 모금이야, 모금.
아, 모금이에요?
한 모금이야. 그러니까 take a sip of 하면 한 모금 마시다. 그거 아니, 이거 하지 마. 네. 녹화 중이야. 하지 마. 알겠죠? 그녀는 뭐야? 한 모금 마셨다. Of the coffee and smiled.
그리고 웃었다.
미소 지었다. At the aroma.
향기.
향기, aroma. 예, 향기에 미소 지었다. 이렇게 돼요. Alright.
향기도 나네.
맞아요. That. What I try to tell.
을 말하려고 한 것입니다.
무엇을 너는 뭐야? 말하기 위해 노력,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말하기 위해 노력하는가? 오케이, she asked. 그녀는 물었다. 아빠, 나한테 뭘 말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